안녕하세요. 우리밀과 우리 쌀로 올바르게 만든 리올입니다. 오늘은 그 리올의 브랜드 중에서 메이플 핫케익 믹스로 핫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우리밀도 물론 좋아하시지만 리올이 만든 핫케이크 믹스는요, 친환경 우리밀로 만들어서 더 건강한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핫케이크 믹스 가루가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스위트 밸런스 분당인데 이거는 설탕 가루예요. 그래서 좀 더 달게 먹고 싶다 하실 때는 분당을 더 넣어서 단맛을 조절해 주시면 좋고요. 그다음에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메이플 시럽, 어, 캐나다산 단풍당 시럽이 들어있는 메이플 시럽이 들어있습니다. 그 차갑지 않은 상온에 둔 계란 두 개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버터나 아니면 카놀라유 식용유가 준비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우유 반 컵 되면 재료가 준비가 다 됐습니다. 그러면 제일 먼저 차갑지 않은 계란을 이런 동그란 볼에 깨주시고요. 우선 좀 가볍게 풀어주세요. 풀어주신 다음에 이제 신선한 우유 골고루 풀어졌으면 핫케이크 믹스를 넣어보겠습니다. 특히나 핫케이크 믹스는 아침에 그 호텔 조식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 드셔도 좋지만 아이들 간식으로 만드시면 그 아주 좋은 요리죠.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 안에 가루가 안 보일 정도까지 섞어주세요. 아직 가루가 좀 보이네요.
그래서 이제 덩어리 없이 잘 반죽이 됐으면 이제는 핫케이크 믹스 반죽이 다 됐는데요. 이거를 한번 팬에 붙여보겠습니다. 팬을 미리 좀 달구어 놓으시고요. 너무 뜨겁지 않게 한 중간 약, 약불에서 달구어 주시고 버터 또는 식용유를 넣어서 이 상태로 붙이시면 그 핫케이크 매끈하게 안 나오고 구멍이 좀 숭숭숭 뚫릴 수 있어요. 그래서 필히 기름을 두르신 뒤에는 키친타올로 깨끗하게 남은 기름, 기름이 흡수될 수 있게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이제 달구어진 팬 위에 국자로 크게 붙이시려면 조금 큰 국자로 이용해서 한 칠십 그램 정도 양이 되게 붙이시면 될 것 같고요. 조금 작게 붙이시려면 이 정도만 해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뒤진 한 이 분 정도는 구워야 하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올라와 있죠? 이럴 때 뒤집어서 마지막 면을 한 일 분 내지 이 분 정도 또 마저 익혀주세요. 네, 온 핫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구워봤는데요. 어, 이거는 곰돌이 모양이에요. 그래서 곰돌이 모양으로 구워서 메이플 시럽으로 드시기 전에 뿌려 드시면 향도 좋고 촉촉하게 드실 수 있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조그맣게 구웠어요. 메이플 시-, 저기 메-, 핫케이크 믹스를 조그맣게 구웠는데 요거는 안에다가 단팥을 가운데 넣으시고 이렇게 하나를 더 겹치시면 일본식 그 후식인 도라야끼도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지만 또 포장하셔가지고 선물용으로도 또 하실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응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일 것 같고요. 그 반죽을 이렇게 찜, 찜통에 찌시면은 이렇게 찜 케이크도 만들 수 있거든요. 저는 여기다 약간 유자를 넣었어요. 유자청을 넣어서 유자 맛이 날 수 있는 이렇게 찜 케이크도 만들어 봤고요. 또 요즘 또 카페 가면 브런치 많이 드시잖아요. 그래서 또 이렇게 근사하게 또 브런치도 만들어 봤는데요. 그래서 카라멜 시, 그 메이플 시럽과 사과잼, 그리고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한, 하나 얹으시고 소세지나 이렇게 샐러드 같이 얹으셔서 근사하게 또 카페 분위기 내시면서 브런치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우리밀과 우리 쌀로 올바르게 만든 리올이었습니다.